야, 너 진짜 왜 그래?
야, 너 진짜 왜 그래? 야, 나 네 선배야. 어디서 공구가 공팔한테 반말이야. 그리고 야야, 나 봐봐. 후배가 선배를 보면 인사를 해야 되는 게 당연한 거 아니야?
아니, 나는 그게 싫다고. 싫어서 안 한다고.
싫어도 해. 그게 법이야. 연극영화과에 들어왔으면 여기 법을 따라야지.
아니, 법이 어딨냐고, 법이. 나는 싫어, 안 해.
선배님들 오신댄다. 기다리자.
그래, 잘 생각했어, 친구야. 대학 안 간다고 이 년을 그렇게 난리치더니 그것도 이제 끝이구나. 그래, 그래. 대학은 가야지.
아, 꺼져. 연극영화과 재밌겠지?
맞아. 넌 자유로운 영혼이라 예술 쪽이 좀 잘 어울려. 근데 너 연극영화과 들어가면 나 영화 많이 보여주는 거냐?
뭔, 넌 내가 지금 극장 사장 딸내미로 들어가는 줄 아냐, 설마?
그냥 해본 말이야. 기분이 좋아서. 아무튼 재밌을 거야.
맞아, 재밌을 거야.
안녕하십니까. 공구학번 연기전공 김민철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구학번 연출전공 박찬훈입니다.
안녕하십니까. 공구학번 연출전공 조울입니다.
다시.
안녕하십니까. 공구학번 연출전공 조울입니다.
야, 기분 나쁘냐?
아니요.
다시.
안녕하십니까. 공구학번 연출전공 조울입니다.
야, 너 셰익스피어의 사대 비극 한번 말해봐.
로미오와 줄리.
엎드려.
아씨, 뭐야 이게.
일어나.
공구학번 춤 한번 보자.
엎드려.
일어나.
야, 머리긴 해.
네.
너희 동기 몇 명이야?
팔십삼 명입니다.
엎드려.
아니잖아.
일어나. 다시 말해. 너희 동기 몇 명이라고?
여든세 명입니다.
엎드려.
아, 몇 명인데?
일어나. 잘 들어. 동기는 하나다.
야, 너네 똑바로 안 해?
야, 니네 힘드냐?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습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우스우니까 안 나오고 니네 아침 청소가 우스워?
아닙니다.
아닙니다.
아니 왜 이러는 거야? 왜 나 진짜 이해할 수가 없어. 사람이 사람을 존중해야지. 이런 식으로 살면 기분 좋은가? 시키는 거 다 해주려고 했는데 시키는 게 너무 모욕적이고 수치스러워서 나 진짜 할 수가 없어. 됐어, 그냥 살래. 그래, 연극이고 영화고 나발이고 뭐고 됐어. 그냥 내 맘대로 할래. 아, 저 인간들 진짜 선배병 걸린 미친 사람들 같아. 관심 없어. 난 노력했어. 이게 최선이야. 확실해.
그래, 노력 참 오래됐다.
나 완전 이씨 장난 아니야.
어, 우리 언니!
어, hi.
언니, 우리 여름방학 때 해수욕장 놀러 갈래요?
아니야, 나 여름방학 때 수영할 거야, 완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언니 가, 바이.
안녕히 계십시오. 어, 누나 일찍 왔네?
어, hi.
시나리오 썼어?
아니야, 아직 쓰고 있어. 넌?
나도 아직.
어떡하냐?
그러게.
아, 맞다. 언니 엠티가?
왜 가?
야, 너는 씨 그런 걸 물어봐. 당연한 거 아니야? 가겠어, 애가? 수업 끝나자마자 집으로 총알처럼 발사되는데?
저 저번에 완전 깜짝 놀랐잖아요. 언니 학교 올 때랑 집에 갈 때랑 표정이 완전 달라서.
왜 어떤데?
학교 올 때 완전 무표정인데 집에 갈 때 완전 함박웃음을 머금고 가시던데요?
뭐 끄덕여.
아유, 그 엠티 가서 뭐하냐. 방바닥에 둘러앉아서 왕게임이나 하고 앉아있겠지. 일 번, 삼 번 뽀뽀해! 네, 알겠습니다. 아휴, 허세.
<laughs> 연기 좀 하지 마.
네, 알겠습니다.
어, 뭐 어디가?
화장실 좀 다녀오겠습니다.
아, 나도 갈래. 언니, 이거 끝나고 다음 수업 뭐야?
나 무대 미술.
그거 이 학년 수업 아니야? 삼 학년이 들을 수 있어?
들을 수 있던데? 지금 듣잖아.
수업 어때?
재밌어. 나중에 무대 미니어처도 만든대. 재밌겠지?
어, 재밌겠다. 섭외 있어?
어, 있던데 몇 명?
누구?
왜 걔 이름 모르는데 목소리 앵앵거리는 공팔 여자애랑 남자들도 몇 명 있고 관심 없어. 몰라.
아, 걔. 걔 나랑 동갑이잖아, 팔구.
응. 어, 아마 그럴걸? 근데 뭐 말 섞을 일 없어.
하긴, 근데 여기 이상한 인간들이 너무 많아서.
내 말이 나만 보면 눈에 불알이던데?
진짜? 응. 왜?
또라이야, 또라이.
쟤 완전 짜증나, 쟤. 쟤 모르긴 해, 쟤. 지는 인사를 받으면서 인사를 안 해. 진짜 뭐야, 완전 어이없어.
눈매가 좀 재수가 없어. 아니, 안 한번 했어. 아니면 다 써야 할 것 같은데. 아, 요새 별로 인상 안 좋아, 별로 괜찮아.
내가 나이 먹어.
아니, 나 보지 마, 나 보지 마. 무서워. 보지 마.
너 공구학번이지?
네.
너는 후배들한테는 인사를 받으면서 왜 인사를 안 해? 선배들을 보면 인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야?
어?
하기 싫은데.
뭐?
하기 싫다고.
야, 꺼져. 꺼지라고. 여기 법이야. 하기 싫으면 꺼져.
법이 어딨어. 하기 싫으면 하기 싫은 거지.
이거 빼, 이 씨발년아.
미친년이 씨발, 야, 장난하냐 지금?
야, 아 뭐 저런 게 다 있어. 미친년? 야, 내가 너보다 나이가 훨씬 많아. 어디서 반말이야.
어, 네가 네가 무슨 나이가 훨씬 많아, 존만한 게.
뭐? 존만한 게?
그래, 그럼 네가 존만하지 그럼.
아, 오빠 이거 좀 놔봐. 이건 좀 아니잖아.
야, 아니긴 한데 그냥 좀 참으라고.
아, 너 이름 뭐야?
조울이다.
뭐? 조울이다? 야, 너 미쳤냐?
교수님 오세요.
아, 야, 야. 얘기 좀 하자. 따라 나와.
야, 어디까지 가는 거야? 여기서 얘기하면 안 돼?
야, 여기서 얘기하면 안 돼? 야? 야? 웃겨? 이거 지금 웃긴 거 아니야. 심각한 거야. 너는 후배가 선배한테 욕을 해? 또, 야, 내가 너 계속 지켜봤어. 오늘만 본 거 아니야. 나는 내가 너한테 갔을 때 네가 죄송합니다라고 할 줄 알았어. 근데 뭐? 하기 싫은데?
어, 하기 싫어.
여긴 이게 법이고 전통이야. 구팔 학번부터 내려오는 전통이라고.
참 대단한 준법시민 나셨다 진짜.
뭐? 너 밖에서 나 안 볼 것 같아?
밖에서 보면 뭐 네가 내 앞길을 막겠다고?
야, 너 자꾸 반말할래? 내가 너보다 나이 훨씬 많아. 너 공팔이랑 나이 똑같은 거 다 알고 있어.
나 팔팔이야. 너 몇 살인데?
그걸 내가 왜 말해야 되는데?
아니, 몇 살이냐고 왜 말을 못해?
팔칠 토끼다. 선배님들 오실 거야.
뭐? 야, 뭐하냐 지금? 일진놀이 하냐?
일진놀이? 이게 지금 일진놀이 같아? 일진놀이 아니야.
도대체 나한테 원하는 게 뭐야? 나 인사 안 해. 네 그 잘난 일진 선배가 와서 나한테 미친년 씨발년 욕해도 나 안 해.
그러니까 오면 보자, 오면.
아, 나 진짜 뭐야 이거.
얘야? 너 나 알지? 나 얘 선배인 줄 알았어. 설마 넌가 했다?
씨, 뭐 하자는 거야 지금.
네 입장 이해 못하는 거 아니야. 이해해. 학교 늦게 들어오면 이런 거 적응 못하는 사람들 있어. 그니까 꼬우면 학교 제때 들어오던가.
아니, 나는 이렇게 쓸데없이 권위적인 게 너무 싫어. 그리고 나도 인사하는 사람들한테는 인사이 당연히. 누구한테 인사하고 안 하고는 내가 판단할 문제지 니네가 나서서 이래라 저래라 할 문제가 아니야.
이렇다니까? 말이 안 통해.
여긴 공동체잖아. 공동체 생활 하려면 그 정도 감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선배를 보면 인사하는 것도 당연한 거고. 기본 예의잖아. 아니야?
아까 말했지. 판단은 내가 한다고. 자기 생각 강요하지 않는 것도 예의 아니야?
나 진짜 궁금한데 연극영화과 왜 들어왔어?
이럴 줄 알았냐 내가?
연극영화과 이런 거 몰랐어? 어떻게 몰라? 중학생도 알겠다. 어?
선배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왜 그래?
전요 이런 게 싫어요.
선배인 거 몰랐어? 우리 깍번자 아니야? 왜 인사 안 해?
아니 그러니까 이런 게 싫다고요. 그래서 혼자 조용히 잘 다니고 있는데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
야, 씨발년아, 미쳤냐? 미쳤냐고. 넌 인사 안 해? 너희 집 경비 아저씨한테도 인사 안 해? 이게 우리 학교 사람들을 병신 만들고 있어. 야, 씨발, 웃기냐? 웃겨?
웃긴데 여기 모여있는 것 자체가 웃겨요.
너 후배들한테 인사는 받냐?
하니깐 받죠. 저도 받고 싶지 않아요.
받아 처먹을 건 다 받아 처먹네.
그럼 너 인사하지 마. 어차피 연락 안 했으니까 인사하지 말고 인사 받지도 마. 후배들 인사하면 그냥 가. 무시 알았지? 그리고 앞으로 또 이런 거 만나면 가만 안 둔다.
이거 내가 만든 거 아닌데?
그러니까 인사하지도 말고 받지도 말라고. 너 이름 뭐라고?
조울이요.
조우리. 가봐.
세상에 진짜 별의별 인간이 다 있다니까? 병신들 천지야. 아. 그러니까 내가 걔랑 같이 수업을 들어. 근데 걔가 처음부터 표정이나 이런 게 완전 마음에 안 드는 거야. 그래서 내가 계속 걔를 지켜봤다? 근데 걔가 맨날 인사도 안 하고 그러니까 옆에 동기 오빠가 쟤 뭐야? 이러는 거야.
누구?
그래서 내가 오빠한테 아 그래도 오빠 제가 여자 혼자 다니고 하는데 내가 가서 조용히 얘기를 해보겠다 해서 걔한테 가서 얘기를 했어요. 나는 진짜 걔를 백 번 생각을 해가지고 일공학번 애들 다 나오고 나서 걔한테 가서 친구야 너는 왜 인사를 안 하니? 선배를 보면 인사를 해야 되는 거 아니니? 그랬다?
그랬더니 대뜸 하기 싫다고. 하기 싫어서 안 한다고.
대박, 대박, 대박. 진짜?
어, 그러는데 보니까 이어폰을 끼고 있는 거야. 그것도 나는 마음에 안 드는 거지. 그렇지 않냐? 선배가 얘기하는데 이어폰을. 참. 내가 그래서 이어폰을 살짝 쳤어, 빼라고. 근데 애가 갑자기 이러면서 대박.
어머,
존만한 년, 미친년, 씨발년 이러는데 진짜 말이 안 통한다니까, 말이?
대박. 진짜 별 미친년이 다 있구나, 진짜. 너 완전 놀랐겠다. 괜찮아?
그니까 그래도 선배님들 계셨으니까 다행이지. 안 그랬으면 내가 패배자였을걸? 공팔이 공구한테 욕먹다니. 근데 걔가 뭐라는 줄 알아? 일진놀이 하냐고. <laughs> 일진놀이.
<laughs> Yeah. Uh-huh. 들쥐떼들 들들쥐떼들 들들쥐떼. 너 그리고 너 니네들이 바로 들쥐떼들. 유치해 너 들쥐떼들 설치류라서 꼭 씹어낼 게 필요해 너. 내가 볼 땐 they just wanna better. 지들 멋대로 하지 마치 사춘기 애들. 그들의 진리는 다수결의 원칙, 교리는 님비라는 불변의 법칙. 소수의 의견은 신경 쓸 거 없지. 어차피 후 불면은 날아갈 먼지. 양심은 쓰러지는 볼링핀. 넌 마치 짐승처럼 보이지. 맞서는 자는 다 구석에 몰리지. 난 폭력이 두려워서 본심을 속이지. 다수의 횡포 발언권마저 빼앗긴 소수는 겜포. 미친 소들에게 경일기는 이제 그만하겠어. 넌 남 얘길 들어줄 준비가 안 됐어. 들쥐떼들 들 들쥐떼들 쪽수만 믿고 설쳐대는 불량배들.
또 새로운 희생양이 필요해. 어.
멈춰, 넌 너무 비겁해. 들쥐떼들 들 들쥐떼들 쪽수만 믿고 설쳐대는 불량배들.
어. 또 새로운 희생양이 필요해. 어.
닥쳐, 넌 너무 비겁해.